격납고. 근데 여기 있는 비행기, 이 철제 비행기는 진짜 비행기가 아니고 이천십 년도에 경, 우리나라 경술국치, 즉 우리나라가 한일 합방이 되던 그 해를 어, 치욕의 날이지만 기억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의 상징이 뭐죠? 우리 일본의 상징이 뭐예요? 일본, 특히 이 차 대전, 태평양 전쟁의 상징이 뭐예요?
핵폭탄이요.
핵폭탄, 그리고 응?
나가사키요.
어, 나가사키, 어, 좋아요.
히로시마요.
어, 히로시마, 또 이순신, 이순신 일제강점기 때, 어, 이토 히로부미, 어, 일제강점기 때, 어, 안중근 의사, 아유, 똑똑해요.
히로부미요. 안중근 의사요.
자, 그러면 조금 뒤로 넘어가서, 그건 조금 앞부분이고, 뒤로 넘어가서, 그러니까 을사, 을사늑약 이후에 이거 태평양 전쟁은 일어났거든요.
을사늑약.
태평양 전쟁은 천구백사십일 년 이후에요. 그럼 일본하고 미국하고 전쟁을 할 때 가장 많이 일본에서 사용했던 비행기가 있어요. 그게 맞아요. 이게 바로 제로센 모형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머, 너무 똑똑해요. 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일본의 그 전쟁의 상징이 제로센 비행기하고 욱일기거든요. 욱일기 알죠? 그 일본기에다가 이렇게 저기 선을 막 밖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떠오르는 태양처럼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일본 군국주의, 제국주의의 상징인데, 그 중에 하나가 제로센 비행기, 특히 가미카제라고 해서 이 비행기에 탄 조종사들이 직접 미 함정에다가 이렇게 스스로 자기 목숨을 던지면서 어, 자폭을 했던, 자살 특공 공격을 했던 비행기 상징을 바로 이곳에 어, 넣어놓음으로써 평화를 다시 한번 기원하는 의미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여기는 격납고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곳에 총 사십 개나 만들어 놨었는데 그 중에 남아있는 것이 한 열아홉 개 정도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곳이고, 이것도 역시 아까 했지만 지하 벙커처럼 지붕에 뭐가 있죠? 콘크리트 위에 또 뭐가 있어요? 지금 뭐 막 풀렁풀렁 많이 보이죠? 잔디나 억새가 이렇게 위장을 해놓아서 미군의 폭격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이것이 군사시설인지 아닌지 모르게끔 전부 위장해 놓은 시설입니다. 게다가 이 시설이 지금 거의 사십 년, 팔십 년, 구십 년이 넘고 있는 시설인데 이렇게 이제 탄탄하게 아직도 이제 잘 남아 있고요. 우리가 평화를 이야기할 때 우리 알뜨르 비행장을 찾는 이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비록 일본이 만들어 놓은 시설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부분은 뭘까요? 평화를 기원합니다 해가지고 막 리본도 달아놨잖아요. 그래서 그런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로 우리가 이 알뜨르 비행장을 많이 찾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고사포 진지 가서 하나 더 이야기를 할 건데, 그거 하기 전에 자, 이곳이 어떤 곳으로 사용됐냐면 역사를 조금 더 되짚어보면 일제강점기에는 일본군의 그 군사시설로, 그리고 또 한국전쟁이 또 있었던 건 아시죠? 네. 한국전쟁이 몇 년도까? 아? 이천이십일 년 한국전쟁? 천구백오십 년 맞았어요. 맞아. 그러니까 한국전쟁 시절에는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육군 훈련소로 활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군사시설로 활용이 돼서 지금도 저쪽 모슬포 대정지역 가면 제구연대 훈련소인데 지금은 해병, 해병대 본부로 지금 요 앞에 남아있는 군사시설이고 그곳이가 본부였고 여기가 훈련장. 요 신병들, 육이오 한국전쟁 때 군인들이 많이 필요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훈련을 시켜서 육지에 북한군이 쳐들어왔을 때 군인들이 나가서 싸우기 위해서 여기서, 어, 훈련을 시켰던 곳이고, 나중에는 이제 어떤 식, 뭣도 있었냐면 반공포로, 포로들이 잡히잖아요. 북한군이나 중공군이 잡히면 이곳에 수용을 했다가 나중에 본국으로 송환시키는 일도 했다고 합니다. 어, 이 정도, 한국전쟁까지 이 정도 하고, 다음은 일제강점기 때 탄약고터로 활용되었던 지역인데요. 일제강점기라면 천구백십 년부터 사십오 년이죠. 특히 태평양 전쟁 시절이니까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에 만들어졌던 탄약고 시설이었는데, 그곳이 해방이 되면서 미군정이 아까 무장해제 잠깐 얘기했죠? 일본군을 전부 무장해제 시켜서 일본 본토로 귀환하는 작업을 하는데 이곳에 수많은 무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무기들을 이 모슬포 일대에서 폭탄, 파괴를 합니다. 근데 파괴를 하다 보니까 탄약고터가 딱 무너져가지고 이제 커다란 오름이 이제는 웅덩이로 변했는데, 그곳에서 이 모슬포 지역 주민들이 집단적으로 한국전쟁 때 희생당했던 곳에 가서 우리가 잠깐, 어, 보고, 어, 시간이 된다면 잠깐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